하나를 믿으면은 쭉 간단 말이야. 3년이고 2년이고 자꾸 간단 말이야. 근데 거기서 자꾸 뭔가 왠지 모르게 뭔가 조금 뭔가 편해, 좋고 다 좋은데 너무 그냥 편하고 너무 그냥 그거 하니까는 조금 그거 하는 게 있지 않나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울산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모시고 있는 충신당 천왕할매 학생도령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자, 저희가 이제 2025년 신년 운세, 을사년 운세를 한번 알아보고 있는데요. 오늘은 이제 호랑이, 이 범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. 그래서 범띠분들의 신년 운세 알아보기 전에 이분들만의 좀 특징이 좀 있을까요, 선생님?
범띠들 특징, 성질이 일단 첫째 날카롭지.
네네. 아, 그래요?
성질이 날카롭고 좀 이게 자기 뜻대로 안 되면은 확 올라오는 게 있을 거예요.
아,
소띠분, 아니, 범띠분들.
네네.
범띠분들은 분명히 자기 뜻대로 안 되면 마음이 확 올라오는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.
음,
근데 제가 이 지금 나오는 걸로는 그 마음도 지금 많이 수그러들 수 있다. 이제 좀 많이 수그러들 수 있고, 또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범띠들이 인간을 잘 안 믿어.
음, 아,
정을 주는 데는 팍 주는데 안 주는 데는 쳐다보도 않는단 말이다. 아?
음,
그러니까 그만큼의 이제 범띠들이 성질이 좀 지랄 맞아요. 솔직히 말하면 안 좋은 지랄 맞음이 아니고 했다겠다게 많다 이 말이라.
네네.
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고, 작년 해운에 보면은 작년 이제 쉽게 말해서 지금 미리 말하자면 갑진년이지 올해지. 근데 이제 미리 말을 해주자면 올해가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 응?
음,
첫째 이거지 뭐. 이거 돈 때문에 많이 좀 힘드셨어야 돼.
금전. 네. 음,
그러니까 풀릴 듯 풀릴 듯 하면서 안 풀리고, 또 풀릴 듯 풀릴 듯 하면서 안 풀리고, 뭔가 이거 이 벽 하나만 부수면 뭐가 될 것 같은데 또 안 되고, 이거 하나만 일어나면 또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부분이 많았단 말이지.
음,
그랬는데 그 부분이 지나고 나면 나는 지금 이제 올해가 지나면 이제 을사년 해운에는 분명히 운기가 다시 차고 들어올 수 있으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시는 게 나는 좋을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범띠분들 자체가 2024년보다는 2025년에 좀 더 좋은 운기를 갖고 오신다는 말씀이신데, 그럼 2025년 이 범띠분들 본다면 좀 어떤 한 해가 될까요, 선생님?
그쵸. 새로운 시작, 새로운 출발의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.
음,
뭘 새롭게 하는, 새롭게 시작하고 새롭게 출발하는 한 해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기대를 많이 하셔도 좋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뭔가 그 앞에 용기가 안 났으면 지금 이제 용기가 다시 솟아오를 수 있는 그런 한 해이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럼 범띠분들은 좀 먼저 나서서 뭔가 좀 이제 할 운기가 좀 들어왔기 때문에 뭐 그러면은 금전의 운기도 괜찮겠네요.
그렇죠. 금전 자체도 내가 말했잖아. 계속 그 이제 올해는 갑진년에는 뭔가 자꾸 막히는 해운이었으면 내년 이제 을사년에는 뭔가 조금은 확 풀린다 소리는 솔직히 아니에요. 근데 조금 조금 실마리가 풀리면서 이렇게 뭉쳐져 있는 실이 하나하나 풀리고 있는 그런 해라고 보시면 돼요.
네네. 아, 그러면 좀 하나하나 세세히 들어가자면 좀 금전적으로는 좀 괜찮다고 하셨고, 그러면은 뭐 사업하시는 분들 일적으로는 운기는 좀 어때요?
사업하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서 뭐 계약을 많이 따신다든지 뭐 하시잖아요.
음, 네네.
계약 많이 들어옵니다.
오,
그리고 장사하시는 분들은 업종을 바꿔도 난 하면 괜찮을 것 같아. 지금 하시는 업종에서 생각 중이신 게 있으면 그 업종을 잠시 놔두시고 새로운 업종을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운기가 좋습니다.
아, 그래요? 아, 좀 가게를 늘릴 생각이신 분들은 어때요?
그렇지. 평수를 더 늘려도 되고.
아, 늘려도 되고? 오, 그럼 내년 한 해는, 네.
그게 느끼잖아. 새로운 시작과 새로운 출발이라고.
아, 그럼 내년 한 해는 좀 진짜로 일적인 뭔가 운기가 많이 좋게 들어오나 보네요.
그쵸, 그쵸.
아, 좀 기대를 좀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.
기대하셔도 돼요.
그러면은 그 다음으로, 이분 좀 민감한 질문이기도 한데, 뭐 투자나 뭐 부동산, 매매, 좀 이쪽은 좀 어때요?
매매는 어렵고,
네네.
투자는 괜찮아요.
투자는 괜찮아요?
부동산 쪽으로.
음,
뭐, 땅 투자라든지 또 새로운 건물 하나 사신다든지 건물을 지는 것도 좋습니다. 그러니까 고려 한번 집으세요.
음,
그러니까 이번에 지시는 거는 분명히 돈이 좀 오를 거를 잡으실 거기 때문에 나는 그거를 기대해 보시는 게 훨씬 좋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 막 자꾸 고민만 하고 이제 땅을 하나 살까, 뭐 건물 한 개 사볼까 말까 했으시면, 하셨다면, 사보시는 게 난 좋을 것 같아요.
음. 아, 진짜요? 그 마지막, 네.
그러니까 사가지고 괜히 하락세 해가지고 맞잖아.
네네. 네네.
본전도 못하고 이자만 자꾸 내고 그 집세만 자꾸 내고 하면 그것만 돈 아깝단 말이라. 그러니까 그런 해가 아니니까 얘네는 땅을 사도 그게 오르고 오르면 오르지.
그렇죠.
아니면 사놓 아파트 같은 거 사놓고 나면 전세 세 돌리고 안 그러면 달세로 빼뿌든지. 그래 해도 분명히 돈이 좀 돌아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.
어, 알겠습니다. 그럼 연애운 쪽으로는 좀 어때요?
연애운은 범띠분들이 나는 이게 정말 케바케예요. 이거는 Case by case.
케바케. 네네네.
사람들마다 틀리겠죠. 근데 나는 인연이 정리가 되는 분들이 좀 많으실 수 있어요.
음,
인연들이 왜 이제 다 좋아. 예를 들어 오래 만나신 분들 같으면 다 좋고 네 성격도 다 알고 내 성격도 다 아는데도 뭔가 왠지 모르게 이제 그냥 편해져서 설렘이 없어서 끝이 나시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.
어, 음,
범띠 자체가 하나를 믿으면 쭉 간다 했잖아.
네네.
연인도 똑같거든. 연인도 하나를 믿으면은 쭉 간단 말이야. 3년이고 2년이고 자꾸 간단 말이야. 근데 거기서 자꾸 뭔가 왠지 모르게 뭔가 조금 뭔가 편해, 좋고 다 좋은데 너무 그냥 편하고 너무 그냥 그거 하니까는 조금 그거 하는 게 있지 않나. 그렇게 말이 나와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그렇다면 오늘 운기를 개별적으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좀 반대로 조심해야 될 부분은 좀 없을까요?
조심해야 될 부분은 돈. 그러니까 내가 아까 왜 투자도 괜찮고 다 좋다 했잖아요.
금전. 네네네.
좋다 했는데, 자, 우리가 과한 욕심은 화를 부른다잖아. 범띠분들이 뭔가 좀 되면은 크게 던지는 경향이 있어요.
음,
뭔가 예를 들어 살짝 밑밥 던졌을 때 이게 뭔가 됐다. 그러면 이걸 크게 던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난 그 큰 화를 다시 불러올 수 있으니까는 조금 욕심을 내려뒀으면 하는 말이 했으면 하고, 또 올해 범띠가 입을 조심해야 돼요. 내 입 한마디에, 자, 친구를 만났다 예를 들어서 내 말 한마디에 이 말이 전달돼서 구설이 크게 날 일이 있으니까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.
음, 음,
그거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이 부분들은 한 번 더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근데 오늘 선생님께서 이 범띠분들, 호랑이띠 분들에 대해서 한번 신년 운세 말씀해 주셨는데 정확히 알아보자면 솔직히 말해서 상담을 통해서 알아보는 게 가장 정확하게 나오겠죠.
그렇죠.
사람마다 사주가 다 다르기 때문에.
각자 또 틀리니까.
그렇죠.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께 한번 개별적으로 문자나 전화 한번 드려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
예.
마지막으로 이 호랑이띠 분들에게 그래도 응원의 한 말씀과 함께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 다 범띠분들, 범띠분들은 이제 새로운 내가 아까 시작, 새로운 출발, 새로운 도전이라 했으니까 정말 새롭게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욕심을 비우세요. 욕심을 비우시고 그 욕심이 많으면 분명히 화가 올 겁니다. 그러니까 그 욕심만 내리셔도 내년이 기대할 만한 해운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나는 한번 기대해 보세요. 화이팅!
알겠습니다. 지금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렸고요. 또 다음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